법구경 길품. 팔정도의 길이 가장 최상의 길이고 진리 가운데 사성제가 최상이다. 집착을 여인 것이 최상의 상태이며 두 발 가진 존재들 가운데 참다운 지혜를 깨달은 분이 최상이다. 이것은 유일한 길이다. 암과 봄을 청정하게 하는 다른 길은 없다. 그대가 이 길을 가고 있다면 악의 우두머리 마라는 당황할 것이다. 그 길로 들어서게 되면 그대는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다. 가시를 제거하는 법을 알았기에 나는 그대에게 그 길을 알려주었다. 스스로의 힘으로 열심히 정진하라. 여래는 유일한 스승이다. 이 길로 들어가 수행하는 사람은 마라의 속박에서 벗어나게 된다. 인연 화합으로 이루어진 모든 것은 무상하다. 통찰 지혜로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오온의 작용들에 대해 무심해지면 이것이 바로 청정에 이르는 길이다. 인연 화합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은 괴로운 것이다. 통찰 지혜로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오온의 작용들에 대해 무심해지면 이것이 바로 청정에 이르는 길이다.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고유한 실체가 따로 없다. 통찰 지혜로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오온의 작용들에 대해 무심해지면 이것이 바로 청정에 이르는 길이다. 비록 젊고 건강하더라도 게으르고 무기력하고 의기소침해서 정진해야 될 때 정진하지 않는 사람은 진리의 길에 이르는 지혜를 깨닫지 못한다. 깨어 있으면서 말하고 마음가짐을 잘 절제하며 불건전한 행위를 하지 않도록 하라. 이렇게 말, 마음, 행위 등으로 짓는 세 가지 업이 청정해지면 성스러운 사람들이 깨달아 알은 진리의 길을 얻게 될 것이다.
참으로 지혜는 통찰 수행을 통해 생겨난다. 통찰 수행을 하지 않으면 지혜는 사그러든다. 이렇게 생겨남과 사라짐이라는 두 가지 차원으로 진리에 이르는 길을 잘 아는 사람은 지혜를 계속 증장시키기 위해 법답게 잘 노력한다. 숲의 나무를 벨 것이 아니라 욕망의 숲을 베어버려라. 욕망의 숲에서 두려움이 생긴다. 비구들이여, 욕망이라는 숲의 나무와 잔 가지들을 모두 베어버려서 욕망의 숲이 없어지게 하라. 이성에 대해서 아주 작은 잔가지와 같은 욕망이라도 잘려지지 않고 남아있는 한 그의 마음은 젖먹이 송아지가 어미소에 매어 있듯이 욕망에 매어 있게 된다. 가을날 손으로 백합꽃을 꺾어버리듯이 애착을 끊어버려라. 그리고 평화에 이르는 길을 닦아라. 거룩한 분께서 상세히 열반에 대해 설파하셨다. 이곳에서 나는 우기를 지낼 것이다. 이곳에서 나는 여름과 가을을 보낼 것이다. 라고 어리석은 사람은 이와 같이 망상에 빠져 있으면서 죽음의 두려움에 대해서는 잘 알아차리지 못한다. 깊이 잠들어 있는 마을이 큰 홍수에 휩쓸려 가듯이 오로지 자식과 가축 등만을 생각하고 지내는 사람 또한 부지불식간에 죽음에 의해 휩쓸려 간다. 그때 자신을 지켜줄 수 있는 자식이나 부모나 친척은 없다. 아무리 많은 친척들이 있다 해도 죽음의 손아귀에 잡혀버린 그 사람을 구해줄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계행을 닦고 지혜를 닦는 사람은 서둘러 열반에 이르는 길을 닦는다.